자, 오늘 삶으로 끝까지 붙잡는 신앙 여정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은 사도 바울처럼 마지막으로 이런 공통적인 말을 한다고 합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지켰다. 요즘 같은 세상에 부귀영화를 누린 사람도 많고 권력을 잡은 사람도 많지만 나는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지켰다라고 당당히 말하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 바울은 감옥에서 순교를 앞둔 상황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바울의 인생은 화려하지 않았습니다. 고난과 박해로 가득했지만 그는 끝까지 주님을 붙들고 믿음을 지킨 믿음의 승리자였습니다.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믿음을 지켰다라는 바울의 말이 우리 신앙에 큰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끝까지 지키기 어려운 것들이 많지만 그 중에도 믿음을 끝까지 지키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흑암의 세력과 영적 전쟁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은 믿음을 마음속에 동의 정도로 보지 않고 믿음의 삶에서 끝까지 붙잡는 신앙의 여정이 있어야 진짜 믿음이라고 인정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도 삶으로 끝까지 붙잡는 신앙 여정입니다. 오늘 우리는 바울의 고백을 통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떻게 믿음으로 완주해야 되며 믿음을 어떻게 끝까지 붙잡아야 하는지 말씀을 통해서 결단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믿음은 선한 싸움입니다. 바울은 믿음을 선한 싸움, 싸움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사탄이 우리의 믿음을 빼앗기기 위해 끈질기게 유혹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나님보다 물질, 명예, 쾌락을 따라가게 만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단과의 끊임없는 영적 싸움이 있기 때문에 믿음의 선한 싸움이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름을 붙였습니다. 우리의 죄의 본성은 하나님이 아닌 나 중심을 위해서 살 수 있도록 우리가 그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원죄를 물려받았습니다. 우리의 육체는 믿음 대신에 편안함과 자기 중심적인 삶을 선택합니다. 이런 죄악의 본성을 사탄이 교묘히 이용해서 우리를 넘어지게 합니다. 그래서 이 싸움은 에베소서 6장 12절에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과 흑암의 세력이 싸우는 영적 전쟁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믿음을 지키려면 방심하지 않는 경계심이 필요합니다. 군인이 전쟁에서 무기를 내려놓으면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듯이 성도가 기도와 말씀의 무기를 내려놓으면 믿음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과 기도로 사탄과 싸워야 합니다. 바울은 이것을 선한 싸움이다라고 계속 표현합니다. 우리가 교회에 나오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끝까지 믿음을 지켜서 결승선에 이르는 것이 신앙의 목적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영생의 은혜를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가 믿음으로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믿음의 싸움에서 때로는 넘어지고 상처 입을 수 있고 끝까지 주님만 바라보고 달려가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걸 바로 믿음의 싸움이라 이야기하고 하나님 앞에 승리할 수 있도록 오늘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 바울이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라는 이 고백, 바울의 고백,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믿음은 이렇게 지켜야 되는 선한 영적 싸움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받습니다. 우리의 선행으로 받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받는 게 아닙니다. 우리 부모님의 신앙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입니다. 그래서 은혜로 선물을 받습니다. 그러나 믿음은 영적 전쟁을 통해서 믿음은 지키는 것입니다. 이 싸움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싸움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결코 사탄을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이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영적 전쟁으로 싸워 나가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그래서 믿음은 경주입니다. 우리 인생은 하루만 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인생을 마라톤으로 비유하기도 합니다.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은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마라톤과 같은 장거리 경주입니다. 마라톤은 순간적인 힘보다 꾸준한 인내와 힘과 노력이 필요한 운동입니다. 달리다 보면 지치고 때로 넘어지고 심지어 방향을 잃을 때도 있습니다. 42.195km를 달린다라고 하는 것은 보통 체력으로는 도저히 달릴 수가 없습니다. 이 마라톤에서 가장 힘든 지점, 이 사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데드 포인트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 사점은 마라톤 경기 중에 체력이 바닥이 나고 더 이상 움직이지 않을 것과 같은 그런 지점, 보통 30km 전후에서 찾아온다고 합니다. 이렇게 사점이 찾아오면 근육의 글리코겐이 고갈되고 에너지원이 부족해서 극심한 피로, 어지럼증, 다리 근육 경직 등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이 사점에서 심리적 증상이 먼저 나타나요. 한 발자국도 더 이상 달릴 수 없을 것 같은 절망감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포기하고 싶은 강한 유혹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집중이 안 됩니다. 그리고 판단력이 흐려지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신체적인 증상은 앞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다리에 힘이 풀리고 무겁게 짓눌리는 느낌, 그리고 근육 경직, 또 이제 다리에 쥐가 납니다. 전신 피로와 탈진감, 호흡 곤란, 심장이 빨리 뛰는 느낌, 땀 배출이 줄어들고 체온 조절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극심한 경우, 심각한 경우에는 어지럼증이 유발되고 시야가 흐려지고 구토가 일어나고 메스껍고 저혈당으로 인한 극심한 무기력감, 균형 상실도 오게 된다고 합니다. 이런 사점이 찾아오는 원인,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근육의 글리코겐이 고갈됩니다. 주된 에너지원이 바닥에 나는 거죠. 그리고 체내 수분과 전해질이 불균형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지속적인 고강도 운동으로 젖산이 축적되어 그렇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마라톤 선수들은요, 이걸 대비해서, 사점을 대비해서 경기 전후에 탄수화물을 로딩하고 수분을 보충하고 페이스를 조절합니다. 처음부터 빨리 달리지 않아요. 내 페이스를 지켜가면서 천천히, 그러나 마지막에는 내가 최선을 다해서 또 힘을 다해서 달리는 그런 지점을 준비합니다. 30km에서 35km 지점에 나타난 이 사점 지점을 대비하는 것입니다. 이 사점을 극복하면 다시 두 번째 호흡이 터집니다. 세컨 윈드라고 하는데요. 이것이 찾아오면 마라토너들은 이제 힘을 얻어서 완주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많은 선수들의 이 실패와 성공의 이 사점을 관리하는 것은 바로 이런 미리 준비하는 이 영역들이 있을 때 완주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믿음의 마라톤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데 우리에게 찾아오는 사점, 데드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걸 바로 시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조금 더 자세히 말하면 사탄의 유혹입니다. 다른 말로 실족, 상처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사탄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아닌 사람을 보게 하고 상황을 보게 하고 환경을 보게 합니다. 그래서 유혹에 넘어지게 만듭니다. 여기에 넘어지면 마라톤의 사점 증상처럼 더 이상 한 발자국도 신앙으로 나갈 수 없는 영적인 절망감이 몰려옵니다. 신앙을 포기하고 싶은 강한 유혹도 몰려옵니다. 예수님께 집중하는 마음 저하로 영적 판단력이 흐려집니다.
그리고 내가 헌신하고 힘을 다해 섬겼던 것들이 보상받지 못하는 마음으로 우리 마음에 허망한 마음, 허무한 마음이 우리에게 들기 시작합니다. 내가 이러려고 내가 헌신했나? 이게 아닌데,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어떠십니까? 이런 적 있으십니까? 꼭 신앙생활이 아니어도 열심히 그 뭔가 최선을 다해서 했는데 나에게 돌아오는 보상이 이거밖에 아닌가? 내가 이러려고 했나? 가정에서 느낄 수 있고 직장에서 느낄 수 있고 오늘 제가 말씀드린 교회 안에서도 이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이 든다고 하면 사탄이 지금 강하게 여러분을 넘어뜨리고 있는 중입니다. 영적으로 간파하고 속지 말아야 됩니다. 저를 포함해서 누구나 사탄이 주는 시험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습니다. 사탄이 우리에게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예수님을 붙잡고 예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상황과 환경을 보지 말고 사람을 보지 말고 예수님을 바라보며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 영적 사점을 이긴 방법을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 사탄을 받는 시험은 마태복음 4장 1절 11절, 누가복음 4장 1절 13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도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40일 금식기도 하셨어요. 그리고 금식 후에 사탄의 시험, 유혹이 시작이 됩니다. 보통 헤롯 왕이나 유대인의 지도자들, 사람을 통해서 시험을 받았지만 이렇게 사탄이 직접 나타나 예수님을 시험하는 경우는 드문 경우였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사탄의 시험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예수님도 신앙의 사점, 데드 포인트를 맞이하셨습니다. 사탄이 첫 번째로 40일 금식하셔서 배가 고프신 예수님에게 돌이 떡이 되게 하라는 물질의 시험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는 명예와 과시의 시험을 합니다. 세 번째는 세상의 모든 나라와 영광을 주겠다는 권력과 우상의 시험을 합니다. 예수님에게 마귀의 시험은 물질, 명예와 과시, 권력과 영광의 시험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모든 시험을, 사탄의 시험을 말씀으로 물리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시험과 유혹이 올 때 말씀과 기도로 물리치는 것입니다. 시험이 찾아오면 충분히 기도해야 합니다. 이 시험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승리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또 이것을 이길 수 있는 말씀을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붙잡고 또 기도하며 사탄의 세력을 믿음으로 물리치는 것입니다. 동시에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권세의 능력으로 사탄을 꾸짖어야 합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로 명령하노니 우리에게 시험을 주는 사탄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너희가 있는 흑암의 세력으로 떠나갈지어다. 우리와 상관하지 말지어다. 우리 자녀와 생업터전에서 떠나갈지어다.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사탄을 꾸짖는 것입니다. 이런 영적 담대함을 가지고 시험을 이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기 때문에 담대함을 가지고 맞서는 것입니다. 사탄을 만나기 전에 예수님도 40일 금식 기도와 말씀으로 무장이 되셨어요. 그래서 넉넉히 이기시고 사명을 감당하신 것입니다. 자, 이 믿음의 경주에서 4점만 이기면 영적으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경주에서 목표는 뭐냐? 1등, 2등, 3등이 아니에요. 완주입니다. 끝까지 완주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달란트의 비유를 보면 한 달란트 받은 자, 두 달란트 받은 자, 다섯 달란트 받은 자가 나옵니다. 두 달란트 받은 자가 두 달란트를 남겼어요. 다섯 달란트 받은 자가 10달란트를 남겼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예수님께서 두 달란트 받은 자 책망하지 않으셨어요. 너는 왜 다섯 달란트 받은 자처럼 다섯 달란트를 남기지 못했냐 책망하지 않으셨어요. 두 달란트 남긴 걸로 칭찬하셨습니다. 그럼 만약에 한 달란트 받은 자가 한 달란트를 더 남겼으면 어땠을까요? 충분히 하나님께서 칭찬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신앙의 경주에서 완주하는데 1등, 2등, 3등이 중요하지 않는 것입니다. 내가 받은 달란트대로, 내가 받은 하나님의 사명대로 우리는 감당하면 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 나에게 주신 사명 끝까지 믿음으로 완주하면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 2절처럼 믿음의 경주에서 우리는 믿음의 주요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님만 바라보고 끝까지 믿음의 경주에 승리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믿음의 길로 부르신 것은 믿음의 시작을 통해서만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니라 끝까지 완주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이 탄자니아 선수 존 스티븐 아크와리라고 하는 사람의 이 예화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1968년도 멕시코 올림픽의 마라톤 경기에서 일어났던 일입니다. 이 아크와리는 탄자니아 선수로 이 마라톤 이 경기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몸을 풀고 이제 드디어 마라톤 경주가 시작이 됐습니다. 근데 얼마 안 가서 이 아크와리가 넘어졌어요. 그래서 무릎이 심하게 다쳤습니다. 또 넘어지면서 손을 제대로 짚지 못해서 어깨도 부상을 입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가 부상당한 몸으로 달리는 걸 보고 그만두라, 그만둬도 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부상을 입은 몸으로 이렇게 쩔뚝거리며 달리다 보니까 이미 모든 선수들이 다 경기장에 이제 들어가서 결승선에 통과를 했습니다. 그런데 피투성이가 된 채 다리를 쩔뚝이며 이 아크와리는 계속 달렸습니다. 이제 시간이 지체가 됐습니다. 이제 경기장의 관중들도 대부분 비어 있었습니다. 다른 선수들 모두 결승전을 다 통과했습니다. 그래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이 아크와리가 경기장에 들어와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남은 관중들과 선수들이 놀라운 마음으로 박수를 하며 연신 환호했습니다. 그의 기록은 당연히 꼴찌였습니다. 승리하는 거리가 멀었지만 그의 모습은 가장 위대한 장면 중에 하나로 남았습니다. 이제 경기가 끝난 다음에 기자가 이 아크와리에게 와서 인터뷰를 합니다. 왜 그렇게 다친 몸으로 끝까지 뛰었습니까? 포기할 수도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자 아크와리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 나라 탄자니아는 나를 5,000마일이나 떨어진 이곳에 보내면서 출발선에서만 서라고 보낸 것이 아닙니다. 결승선까지 완주하라고 나를 보낸 것입니다. 우리도 이런 믿음의 완주를 해야 합니다. 2달란트, 5달란트, 달란트의 차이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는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가 이 땅에서 믿음의 경주를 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잡고 끝까지 승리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끝까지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세 번째, 믿음은 끝까지 지키는 것입니다. 믿음을 갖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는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이 믿음을 끝까지 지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4장 13절에 예수님께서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을 얻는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람들이 믿음을 잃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고난과 시련 앞에 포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의 달콤한 유혹에 마음을 빼앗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형식적인 종교 생활에 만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와 반대로 믿음을 끝까지 지킨 성경에 네 사람이 나옵니다. 바로 다니엘과 세 친구입니다. 바벨론에게 나라를 빼앗기고 이스라엘의 귀족이었던 왕족이었던 다니엘과 세 친구는 이 청소년의 나이에 바벨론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리고 바벨론 왕을 위해서 일하도록 훈련을 받습니다. 그리고 선발이 돼서 이제 왕의 옆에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얼굴이 좋아야 되니까 왕이 내리는 진수성찬을 선물로 받습니다. 이 음식을 먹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다니엘과 세 친구가 이 음식을, 왕이 내린 음식을 거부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음식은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이었고 그 음식을 먹는 건 율법을 어기는 일이었습니다.
이들은 작은 것에 타협하지 않는 믿음의 싸움을 선택하며 신앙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다니엘과 세 친구를 훈련시켰던 사람들이 그러면 10일 동안 너희가 금식하고 그 다음에 얼굴을 보자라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10일이 지난 후에 다니엘과 세 친구는 다른 사람들보다 더욱 얼굴이 아름답고 건강하고 좋아졌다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큰 댐이 작은 균열로 무너집니다. 우리 신앙도 작은 타협이 무너지면 신앙도 무너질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다니엘과 같은 이런 작은 신앙의 승리가 결국 완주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제 다니엘의 세 친구는 또 우상숭배 앞에서 영적 싸움으로 믿음을 지키는 일을 합니다. 바벨론식으로 이름을 개명받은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금신상에 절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그러자 뜨거운 불에 넣게 되는, 풀무불에 넣어지는 처형을 받게 됩니다. 그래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신앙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섭니다. 순교의 자리에 섭니다. 그리고 드디어 풀무불 가운데 들어갑니다. 그런데요, 성경에 보면 다니엘의 세 친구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한 형상이 더 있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 순교의 자리에 다니엘의 세 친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머리털 하나 타지 않습니다. 완전히 회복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순교의 자리에서 죽지 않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믿는 하나님을 계속 믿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불 속에 던져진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죽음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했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이처럼 목숨을 걸고 믿음을 지킨 것입니다. 이제 다니엘은 바벨론의 총리가 됩니다. 이를 시기한 신하들로 인해서 또 모함을 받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왕 외에 다른 신에게 기도하면 죽는다는 조서를 왕에게 받아냅니다. 다리오 왕에게 받아냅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어떤 습관이 있었습니까? 예루살렘을 향해서 하루에 3번 기도하는 영적인 습관이 있었습니다. 기도는 다니엘에게 목숨을 건 믿음의 싸움이었습니다. 근데 이 사실이 다리오 왕에게 전달이 됩니다. 다리오 왕은 다니엘을 너무나 아꼈습니다. 그러나 본인이 적은 조서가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다니엘을 처형을 해야 됐습니다. 그리고 사자굴에 다니엘을 넣어야 되는 그런 명령을 전달합니다. 그리고 다니엘에게 다니엘 6장 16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항상 섬기는 너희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안타까운 마음으로 사자굴에 넣는 처형을 집행합니다.
다음 날 이미 사자 밥이 되었을 다니엘에게 다리오 왕이 찾아갑니다. 다니엘을 너무나 아꼈기 때문에 음식도 먹지 않고 밤새 잠도 자지 않고 걱정을 하고 다니엘이 어떻게 됐나 보러 옵니다. 그런데 다니엘이 아무런 해도 입지 않습니다. 이제 이 모든 것이 다니엘을 죽이기 위한 신하들의 모함인 것이 밝혀졌습니다. 다니엘 6장 24절에 이 모함한 신하들뿐만 아니라 그의 아내, 그들의 자식들까지 다 모두 사자굴에 던져 넣으라는 다리오 왕의 명령이 떨어집니다. 상황이 역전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사자굴에 던져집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사자굴 바닥에 닿기도 전에 사자들이 점프해서 그 사람들을 움켜잡고 뼈를 부스러뜨렸다라고 기록하죠. 이처럼 다니엘의 기도는 세상의 흐름을 거슬러 올라간 믿음의 싸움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지켰습니다. 다니엘은 총리 자리에 다시 복직이 되고 이방 왕들도 다니엘이 믿는 하나님을 인정했습니다. 보십시오. 나중에 바벨론이 또 바사 제국의 멸망을 당합니다. 그러나 페르시아 제국이 세워질 때 다니엘은 이곳에서도 또 2인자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믿음을 지키니까 하나님께서 계속, 계속 다니엘을 지키시고 다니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신 것입니다. 이런 믿음의 싸움은 개인의 구원뿐만 아니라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통로가 됩니다. 어두운 밤, 작은 등불 하나가 온 방을 밝히듯이 다니엘의 믿음은 바벨론 한 나라를 밝히는 믿음의 불빛이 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서 믿음 싸움은 세상의 유혹과 타협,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사이의 영적 전쟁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순간순간 영적 전쟁으로 흑암의 세력과 대치하며 시험에 들지 않게 대적하며 싸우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처럼 작은 것에 충성하며 기도의 무릎으로 우리도 승리해야 합니다. 믿음의 싸움은 반드시 하나님의 영광으로 이어집니다. 믿음을 지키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말씀과 기도로 영적 뿌리를 깊이 내려야 합니다. 그리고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서로의 믿음을 격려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작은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을 지킬 때 나 혼자가 아닌 하나님께서 함께 동행하시며 지키도록 믿음과 환경을 열어 주실 것입니다. 바울은 이제 믿음을 지킨 자의 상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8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도니라. 아멘. 무엇이 준비되어 있습니까? 의의 면류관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의의 면류관이 자신을 기다리고 있다. 바울은 마지막 신앙의 고백을 합니다. 이 면류관은 금으로 만든 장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승리자의 상입니다. 이 상은 바울뿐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주어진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도 언젠가 인생의 결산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날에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하나님, 저는 믿음을 끝까지 지켰습니다. 그러기 위해 오늘 우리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하고 믿음의 경주에서 끝까지 달리며 믿음을 끝까지 지키며 붙잡아야 합니다. 우리 혼자 넘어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흑암의 세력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대적하며 다시 일어서서 하나님만 사랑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여수성결 가족들과 우리 모두에게 믿음의 선한 싸움에 끝까지 승리하시는 이 은혜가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